트리블은 스토리텔링을 통해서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네 명의 여성을 소개합니다. 이용당하고 학대받다가 결국에는 버려진 이집트 노예 출신인 하갈, 그리고 성폭행당하고 끝내 버림받고 마는 공주였던 다말, 성폭행 이후 살해당하고 그 시신마저 토막난 이름도 없는 첩, 마지막으로 죽임당하고 제물로 드려진 처녀 입다의 딸. 성경은 구원의 비밀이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계시이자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증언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성경에 대한 이러한 권위를 의심 없이 받아들이며 또 이를 통한 성경의 가르침을 그리스도인의 삶을 규정하는 토대로 삼고 있죠. 신학은 결국 성경을 통한 하나님의 계시에 대한 이 차 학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성경의 특수성을 인정하지 않고는 신학이라고 하는 그 학문 자체가 성립될 수 없다는 의미인데요. 뭐 고문서학이나 아니면 종교학으로서의 그 접근은 가능하지만 신앙을 전제로 하는 신학은 특수한 신앙적 전제를 필요로 합니다. 문제는 성경에 대한 해석이 매우 다양하다는 데 있습니다. 단순히 성서 언어를 분석하거나 사본학 비교 연구, 뭐 전승사나 자료비평, 양식비평 등을 넘어서 수사비평에 이르기까지 시대와 문화 양식을 넘어서는 다양한 해석학적 가능성을 성경은 제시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바이기도 합니다. 하나의 절대적인 해석이 아니라 다양한 해석적 여지를 통해서 교회 공동체는 더욱더 풍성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사도적 전통에 기인하는 복음의 원래 내용에서 벗어난 해석까지 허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부분은 논쟁적인 부분이지만 본 영상의 주제와는 관련이 없기 때문에 제가 추후에 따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각자의 방법으로 성경을 해석하고 있다는 겁니다. 각자의 방식으로 진행되는 이 성경에 대한 해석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고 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할 수 있게 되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모두 성경을 해석하는 사람들입니다. 종교개혁의 그 원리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성경 해석에 대한 그 사제만의 그 독점권을 해체시킨 것에 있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을 읽고 해석합니다. 바른 신앙 안에서 성경을 읽을 때 성령 하나님께서 그 해석을 도와주신다고 믿죠. 이것을 교리적인 용어로 조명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성경 해석은 전통적이고 관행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뭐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그런 측면이 있다는 거예요. 한번 굳어진 해석은 관성이 있어서 어지간한 반동이 아니면 꿈쩍하지 않습니다. 뭐 물론 굳어진 해석이 모두가 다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뭐 창조적인 해석이 필요할 때도 있다는 것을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는 성경의 표면적인 문자, 그 일차적인 의미에 천착하여 내재되어 있는 그 깊은 의미를 발견하지 못할 때도 있고요. 또 종교개혁 당시에 그 성경 해석의 토대가 되었던 당시 사상의 한계를 벗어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뭐 몇백 년이 지나도 여전히 몇백 년 전에 그 성경 해석의 패러다임 속에 머물러 있기도 하죠. 과거의 전통적인 해석만이 정통이고 새롭고 낯선 해석은 건전하지 않은 것으로 속단하기도 합니다. 여기 성경을 낯설게 보는 한 신학자가 있습니다. 필리스 트리블이 그 주인공인데요. 수사 비평으로 성경을 읽어내며 페미니즘적 해석을 시도하는 신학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극단적인 입장의 페미니즘 신학자들과 같은 경우는 이 성경이 가부장적인 문화를 토대로 기록이 되었고 또 성차별을 조장하는 문서이자 여성을 향한 혐오와 폭력, 배제가 담긴 문서로 이해하고 이것을 아무리 좋게 보고 또 수정을 해서 해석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러한 부정적인 의미는 해소가 될 수 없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아예 성경을 폐기해야 할 것을 강력하게 주장하기도 했죠. 하지만 트리블은 정경으로서의 이 성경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최종적인 형태로 완성된 그 정경을 인정하고 그 텍스트에 대한 접근을 수사비평을 통해서 여성의 입장에서 세심하게 전개하고 있죠. 이것은 우리가 흔히 아는 그 큐티의 방법론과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충격을 받은 한 에피소드는 이 편집자 서문에 나오는 한 일화였는데요. 한 여성 신학자의 그 실제 경험담이었습니다. 히브리어 수업을 통해서 사사기 십구 장을 배울 때였는데요. 아시다시피 이 부분은 레위인 첩에 대한 그 성폭행과 차마 어 제가 여기서 묘사하기 어려운 굉장히 끔찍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수업에 참여한 이 여성 신학자에 따르면 이 수업은 상냥한 남자 교수가 지도하고 있었고 또 동료 학생들 모두 남성이었으며 또 좋은 사람들이었다고 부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사기 십구 장을 히브리어로 읽으며 배우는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그 경험은 유독 이 여성 신학자, 이 여성에게만 달리 이루어졌다고 하는데요. 동료들이 이 내용에 대한 그 문장 구조와 또 구문 분석에 집중하는 동안 그녀는 이상하게도 혼자 현기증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공포 때문이었는데요. 사사기 십구 장을 대하며 그녀는 공포를 느꼈습니다. 하지만 동료들은 한 걸음 떨어져서 이 내용을 그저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있을 뿐이었죠. 뭐 사실 그게 맞죠. 이 수업은 사사기 십구 장을 토대로 해서 히브리어를 공부하고 있는 수업이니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여성 신학자는 이 수업에 참여한 모든 남성들이 흠잡을 데 없는 훌륭한 사람들, 즉 혐오나 폭력, 배제를 일삼는 사람들이 아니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평범한 사람들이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공포가 자신만의 경험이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은 겁니다. 공포를 경험한 그녀와 또 공포를 경험하지 못한 동료들 사이에는 여성과 남성이라는 그 차이가 있었습니다. 단순히 생물학적 차이를 넘어서서 삶의 환경의 차이이자 세상을 바라보는 세계관과 또 그로 인해서 파생되는 경험의 차이이기도 했죠. 이 에피소드를 읽으면서 저도 그 여성 신학자 입장에서 이 본문을 한번 읽어보았는데요. 그녀가 겪었던 그 공포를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뭐 백 퍼센트 완벽하게 이해할 수는 없지만요. 사실 저도 이 사건에 대한 그 신학적 해석과 분석은 나름대로 익숙했지만 공포라는 경험은 경험해 보지 않았거든요. 여성의 입장에서 그녀는 이 본문을 통해서 공포를 느꼈습니다. 경험을 했다는 것 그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그 삶의 자리의 차이가 결국 해석의 다양성을 가져오게 되었죠. 트리블은 스토리텔링을 통해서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네 명의 여성을 소개합니다. 이용당하고 학대받다가 결국에는 버려진 이집트 노예 출신인 하갈, 그리고 성폭행당하고 끝내 버림받고 마는 공주였던 다말, 성폭행 이후 살해당하고 그 시신마저 토막난 이름도 없는 첩, 마지막으로 죽임당하고 제물로 드려진 처녀 입다의 딸. 트리블은 이 이야기들 모두 성경의 내용이니만큼 다른 본문과 동일한 자세로 접근하고 해석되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교리적으로 중요한 부분에만 뭐 집중을 하거나 기독교의 우월성을 드러내는 부분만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공정하지 않다고 여겼죠. 그렇다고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을 날카롭게 분리하는 것도 옳지 않다고 보았습니다. 그녀에 따르면 신구약 성경은 모두 하나님의 심판과 사랑 사이에 긴장을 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위 네 명의 여성들의 그 고통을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통과 쉽게 연결시키는 해석도 반대합니다. 고통을 겪는 그 상황과 이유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리고 위 여성들의 고통에 대한 이야기를 섣불리 해피엔딩으로 해석하려는 시도도 배격하는데요. 텍스트 그 자체에서는 그 어떤 해피엔딩의 여지도 발견할 수 없다는 것이 이 트리블의 주장이죠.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도서출판 백에서 출판된 공포의 텍스트, 성서에 나타난 여성의 희생입니다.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이 네 명의 비극적인 여성을 수사비평을 통해서 섬세하게 읽고 해석하여서 기존의 관습적인 해석에 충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하갈의 이야기를 통해서 출애굽한 이스라엘과의 그 아이러니한 구도로 해석을 하는 이 관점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참신했고요. 또 레위인 첩 이야기는 정신이 바짝 들게 할 만큼 충격적이기도 했습니다. 제가 그 부분에 대한 히브리어 원어를 처음으로 자세히 본 순간이기도 했고요. 궁금하시죠? 자세한 내용은 이 책을 통해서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